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위클리옵션 만기 복귀 한번 해보죠. 오늘 장 막판에 급등했습니다. 급등. <clears throat> 두 시 삼십 분 이후에 급등했는데 뉴스가 아마 나왔습니다. 어, 모건 스탠리에서 뭐 올해 중으로 금리를 어, 연준에서 한 세 번 정도는 낼 수 있다, 이렇게 호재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한 걸로 보입니다. 정확한 건 아니지만은 그 뉴스로 보이고, 그래서 이날 급등을 했는데, 어, 그러면서 수급 삼박자가 모두 상승 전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잠시 뉴스도 봐야 되지만은 뉴스보다는 수급 삼박자를 잘 보는 게 좋습니다. 이럴 때 매매하는 게 뭡니까? 첫째, 옵션 마티매법, 추세 추종 마티매법. 두 번째는 옵션 양매수 들어봤죠. 일단 수급부터 한번 보시, 보시겠습니다. 자, 요게 제가 보는 수급인데, 수급이라는 것은 뭔지 아시죠? 항상 외국인들의 현물 선물, 현물 선물, 그 다음에 개인의 현물이 본데, 오늘 보시면 외국인 선물이 A에서 <clears throat> 약 육천억 정도 매수하다가 어, 좀 밀리다가 다시 두 시 이후에 다시 매수하더라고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항상 말씀드린 외국인 선물 방향이 장중을 주도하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 두 번째, 일 번을 잘 보시면 이 번, 삼 번 다 똑같이 어, 수급 변이점입니다. 수급이 바뀌는 부분. 그렇죠? 그래서 삼 번 이때부터 <clears throat> 외국인이 현물을, 어, 외국인 선물을 크게 매수했고, 그 다음에 이 번이 뭡니까? 외국인 현물입니다. 외국인들이 현물을 또 매수했고, 그 다음에 일 번이 뭡니까? 개인의 현물이죠. 개인이 이렇게 매도를 때린다 소리는 주가가 상승한다는 뜻 아닙니까? 요 수급 삼박자만 보더라도, 아, 이 시점에서 보시면, 이 시점으로 보시면은 시간상, 아, 두 시, 두 시 한 이, 삼십 분, 두 시 한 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정도에서, 아, 주가는 이렇게 A처럼 급등이 나왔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단순하게 우리나라만 뉴스가 아니다는 걸 알 수 있는 게, 일 번이 중국입니다. 중국도 보시면은 이렇게, 어, 똑같은 시간에 주가 급등했죠. 그 다음에 이 번이 일본입니다. 일본도 거의 같은 시간에 올랐죠. 그래서 중국과 일본도 같이 올랐다는 소리는 이거는 글로벌 뉴스도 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수급 보고도 아, 콜 한번 따라잡아 볼까 정도. 그러나 여러분 그 당시에 장중에는 그렇게 반응이 힘듭니다. 반응이 힘들다. 자, 그러면은 일단 간단하게 오늘은 옵션 양매수 한번 보시고 옵션 마티매법, 요걸 중요하죠. 항상 제가 강조하는 마티매법을 한번 연구해봐라 하는데, <clears throat> 자, 어, 오늘 콜 삼백육십칠 점 오는 이렇게 뉴스 나오기 전에 A에서, 어, 영 점 사이, 어, 그 다음 풋은 두 시간 이십 분 돼서 이 점 사공. 어차피 양매수 들어갈 거 아닙니까? 콜풋 다 우리가 오십만 원, 오십만 원 매수했다 쳤을 때, 어, 풋은, 뭐, 풋은 꽝이 났네요. 꽝이 났고, 콜은 사만 원짜리가 삼십팔만 원이니까 한 일곱 배 가죠. 그리고 제가 늘 말하지만 양매수를 할 때는 영 점 일에 가까운 걸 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을 양매수한다. 둘 다 뭐 횡보하면 꽝이죠. 백만 원 날리 먹는습니다. 그러나 오십만 원인데 영 점 사는 좀 크죠? 요 영 점 사보다는 조금 큰 걸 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 콜 삼백칠십짜리는 여기가 영 점 영일 천 원이 있습니다. 천 원. 이거는 꽝 난다고 함부로 못 들어가겠죠. 그렇지만 만약에 오늘 여러분 없다고 생각하고 내가 예를 들어 삼십만 원, 아이 없다 생각하고, 어, 콜에 삼십만 원, 풋에 삼십만 원, 한 두 시 삼십 분에, 뭐 두 시에서 제가 그랬죠. 항상 한 시 삼십 분까지 이렇게 횡보할 때 해놔면, 자, 콜은 삼십만 원이 몇 배 갔습니까? 영 점 영일 천 원짜리가 십육만 오천 원까지 갔습니다. 장막판 십삼만 사천 원. 얼마입니까? 백삼십. 콜은 여러분 백삼십. 콜은 백삼십. 풋은 꽝. 응? 자, 콜은 삼십만 원 들어왔으면은 백, 삼천만 원 이상 되었죠. 풋은 꽝. 그래서, 어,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육십만 원 베팅했는데, 어, 삼천만 원 수익도 날 수 있는 게 이게 옵션입니다. 자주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아시고, 어, 언제 만기날, 월요일이라든지 목요일, 그 다음에 월물, 매월 두 번째 목요일, 월물 만기날, 그 다음에 삼, 육, 구, 십이월의 만기날, 이때가 많이 터집니다. 그래서 월요일, 목요일, 위클리 옵션이 월요일, 목요일 이틀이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해볼 만한 거죠. 그래서 물론 여러분 꽝 날 확률도 커집니다. 그러나 어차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 막판에 이렇게 급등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확률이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횡보하면 여러분 꽝입니다. 내가 삼십만 원, 삼십만 원 베팅했죠. 횡보하면 꽝 육십만 원 여러분 떡 사 먹습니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옵션입니다. 옵션은 그래서 내가 들어가는 금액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자, 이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마티 매매법을 한번 보자는 거죠. 제가 옵션 매매법 보시면은, 옵션 이렇게 매매법 보시면은 여기, 여기에서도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마티 매매법 많이 있는데, 자, 방금 말씀드린, 어, 여기 마티 매매법이 여기 있죠.
예. 어, 방만에 양매수 있죠. 적어놨죠. 수요일 종가를 하든지 만기일 날, 월요일이나 목요일 날 열두 시 전후. 보통은 제가 열한 시 삼십 분에서 한 시 삼십 분 정도 횡보할 때 주로 해라. 그래서 보통만 한 시 전후라 보시면 됩니다. 요때 양매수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오늘도 이렇게 해놨으면은 하나는 삼천만 원, 하나는 꽝. 육십만 원 베팅하고 삼천만 원이 될 수 있는 게 이게 옵션의 매력입니다. 물론 여러분이 항상 자주 노는 거 아니다. 그렇지만 월요일하고 만기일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거 한번 볼까요? 양매수 <clears throat> 여기 차트 보시면은 양매수 위클리 있죠. 이런 경우, 이런 경우도 보시면은, 어, 열두 시죠. 영 점 일일. 자, 이것도 콜 삼십만 원, 풋 삼십만 원 있는데 영 점 일일짜리가 요거는, 네, 이것도 콜이네요. 콜인데 영 점 일짜리가 이 점 사팔, 얼마입니까? 스물네 배. 삼십만 원 베팅한 게 얼마 됩니까? 삼백만 원, 육백만 원, 한 칠백만 원 가까이 되죠. 그 다음 나머지 풋은 꽝. 그 육십만 원 베팅하고 칠백만 원 되는 거예요. 이게 양매수입니다. 이런 게 여러분, 뭐 그렇게 가끔 있는 일은 아닙니다. 만기날은 자주 나옵니다. 자, 요보다는 제가 중시하는 게 뭐냐면은 항상 마티메 법전을 중시하죠. 옵션 마티메 법이로 만기일날 한 방향 분할 측간. 무슨 뜻이냐면은 어, 오늘 같은 날도 나는 콜이면 콜, 풋이면 풋이라 제가 정해라 그랬습니다. 어, 마티메 법 한번 봅시다. 됐습니까? 예. 여기도 변이점이 나왔네요. 음, 여기도 보면 옵션 변이점이 오늘, 오늘도 나왔죠. 아침 여기서부터 이렇게, 어, 박자가 세 군데가 동시에 A부터는 동시에, 어, 상승 전환했기 때문에 이때문에 여기 여러분 양매수 한쪽으로 베팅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도, 어, 오늘 같은 날도 자주 나옵니다. 자, 마티메 한번 보시면은 요거는 수급 보는 거고, 여러분 마티메 음, 마티메 예, 일단 여기서 한번 봅시다. 어, 여기서 마찬가지. 마티메 법이라는 것은 내가 오늘 장을 에, 상승으로 본다. 그럼 주가라는 것은 이 상승 삼 파로 봐요. 장을 하락으로 보면은 또 주가 하락 삼 파 보통 이렇게 합니다. 제가 어제도 만기날 복귀한 것처럼 뭡니까? 어, 주가는 보통 하루에 세 번 움직인다 그랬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상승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 하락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옵니다. 아니면 횡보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크게는 우리가 한 오 분 차트를 기-, 뭐 기준 잡았을 때 장은 항상 세 번을 움직이기 때문에 만약에 주가가 상승할 때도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나, 둘, 셋. 그러면은 A에서 상승을 보면은 B가 이 파입니까? 눌러. 이때 뭐합니까? A의 추세라 보시고 전체적으로 오늘은 올라갈 것이다. 그러나 주가는 상승 삼 파로 올라간다. 이는 전제조건을 둡니다. 여기서 금액을 어떻게 한다? 삼 등분 해라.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자, 여기처럼 이렇게 합니다. 아, 오늘 나는 주가가 이렇게, 이렇게, 여기 물론 여기서는 풋입니다만은 이렇게 갈 것이다 생겼다면은, 아, 여기서 마디에서 제가 그랬죠. 오십만 원. 또 여기서 오십만 원. 더 내려오면 또 여기서 오십만 원. 올라오면 여기서 그대로니까 여기서 먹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하냐면 오늘 가격 비슷한데 이렇게 갭 떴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죠. 자, 오늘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선물 차트를 한번 보면은 여기 일 분 차트 선물 차트입니다. 선물 오늘 일 분 차트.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늘 갭 상승했다. 일 파, 이 파, 삼 파. 딱 세 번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짐작하는 게 뭐냐면은 A에서 상승 일 파가 나오면은 B에서는 하락 이 파가 나온다. C에서는 상승 삼 파가 나올 것이다. 이 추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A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B에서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아, B에서는 어차피 이렇게 상승 삼 파로 올라갈 건다 생각하기 때문에 일 번에서 삼십만 원 또는 요 더 내려오면은 요 이 번에서 또 삼십만 원 치더라. 금액을 균등하게 해야 됩니다. 개수를 잡는 게 아닙니다. 금액을. 이게 옵션의 매력입니다. 옵션은 가격이 확 죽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서 더 내려오면은 삼 번에서 또 삼십만 원. 어, 삼 번 안 잡힌다 그러면 놔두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에 잡힌 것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선물 차트를 보시면은 오늘 오전장에 보면 강하게 상승했기 때문에 눌리면 이렇게 삼 파 갈 것이라는 추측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오늘은 뉴스로 나왔기 때문에 A에서 뉴스로 나왔기 때문에 이 상승 삼 파가 생각보다 강하게 나왔지만 어쨌거나 이 B에서 하락할 때 옵션 만기나는 프리미엄이 확 죽어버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나는 콜이라고 예상을 해도 치자. 그렇죠? 자, 콜을 예상했는데 아침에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선물 차트를 보지 않습니까? 이렇게 콜이 강하게 올라가죠. 콜이 이렇게 강하게 여기서 영 점 사오짜리가 일 점 일, 아, 오늘 장은 그러면은 일 파, 이 파, 삼 파 이래 갈 것이다. 선물에서 추출을 한단 말이죠. 그럼 여기 이 번 이 파에서 옵션은 프리미엄 때는 확 죽습니다. 이때 분할로 내가 잡아갑니다. 어떻게 한다? 금액을 삼 등분 한다. 보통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오십만 원. 또는 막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삼십만 원. 그럼 내가 방향을 잘못 맞췄다. 그러면 오십만 원 세서 백오십만 원 뭐 손실을 보는 거죠. 그 다음 삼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 손실을 보는 겁니다. 이게 옵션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버리려고 각오를 하고 들어야 됩니다. 째려보고 있으면 안 됩니다. 어, 짧게 먹기 단타를 친다 이렇게 하면은 절대로 대박 안 터집니다. 자, 이렇게 잡고, 아, 이제는, 어, 콜이 여기서 밀리겠구나. 콜 삼백육십칠 점 오짜리인데, 아, 이거 밀리겠구나. 이게 얼마나 밀리지 뭐 여기서 올라갈지, 많이 밀려서 올라갈지, 이마지 밀려서 올라갈지, 이건 알 수 없습니다. 물론 그것도 파동을 보고 판단해야 됩니다. 파동이라는 것은 볼까요? 이게 제가 보는 파동입니다. 요게 삼천육백 디 차트 십오 분 차트를 보시면 되고, 요건 구백 디 차트 이 분 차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이렇게 가죠. 그래서 오늘 일 파, 이 파, 삼 파 이 추측은 어느 정도는 할 수는 있습니다. 물론 뉴스도 나왔지만. 그래서 확률이 틀리더라도 나는 오늘 이렇게 하락산, 어제처럼 이렇게 하락 삼 파로 가겠다, 또는 상승 삼 파로 가겠다, 이걸 봅니다. 그래서 먼저 일 파가 놓으면은 거기에 대한 눌림목 이 파에서 잡아 들어가는 거고, 어제같이 하락의 일 파가 놓았다. 일 파가 놓았다. 아, 여기서 아니죠. 예. 여기서 일 파가 놓았다. 이 파, 삼 파. 그럼 여기서 B에서 반등할 때 풋을 잡아 들어가는 겁니다. 똑같은 원리입니다. 어제 제가 만기날도 말씀드렸. 그래서 보시면은 콜을 여기서 난 밀릴 때, 어, 나는 차트 보고 일 번에서 일단 오십만 들어간다. 올라가면 수익이 아닙니까? Thank you죠. 더 내려온다. 이 번에서 또 오십만 들어가는 겁니다. 올라가면 thank you죠. 또 더 내려오면 삼 번에서 또 이러면 또 오십만 들어갑니다. 백오십만. 올라가면. 자, 그런데 여기서 그냥 계속 내려왔다. 사 번째 내려왔다. 그러면 백오십만 원 여러분 손실 나는 거죠. 자, 여기서 옵션의 매력이 뭐냐 하면은 잘 보셔야 됩니다. 옵션은 프리미엄 때문에 떨어질 때 가격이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보시면은 자, 여기서 오십만 들어왔단 말이죠. 더 내려오면 여기서 또 여기, 어, B에서 또 오십만 원 또 들어왔단 말이죠. 또 더 내려오면 C에서 또 오십만 원 들어왔단 말이죠. 마디에 들어야 됩니다. 이, 그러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을 어떻게 들어왔냐? 이것은 여러분들이 마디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제가 보는 것처럼 이렇게 어떻게, 어, 그래서 보시면 요 일 번, 아, 여기죠. 예, 올랐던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인데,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요 마디에 들어야 됩니다. 요 마디, 요 마디, 요 마디. 그냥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마디. 그래서 어렵지만 요 마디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요거는 뭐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삼백 티, 오늘 그래서 이 내려올 때, 일 파, 이 파, 삼 파, 이 내려올 때, 그럼 언제 잡냐? 요 마디에서 이 잡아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요 마디에서 오십만 원, 또 오십만 원, 또 오십만 원. 근데 올라가면 thank you 아닙니까? 근데 첫 마디에서 오십만 원 잡았는데, 그래서 올라가더라도 수익 나죠. 오십만 원 잡았으면 수익 아닙니까? 또 이 번에서 또 올라오면 또 수익이죠. 자, 여기서 옵션의 매력이 뭐냐면 가격이 싸게 준다는 거죠. 어, 여기서 보시면 일 번에서 내가 일 점 일공에서 잡았는데, 또 여기서 영 점 팔공에서 잡습니다. 삼 번에서 영 점 오공에서 잡겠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개수가 아닙니다. 금액 오십만 원 치마 잡습니다. 일 점 영은 두 개만 잡아야 되겠죠. 영 점 팔공은 십육만 원이니까 뭐 얼마일까, 이십만 원이니까 한, 여기도 뭐 한 두 개만 잡아야 돼요. 한 개나 두 개나. 그럼 여기는 오만 원이니까 오만 원, 십이만 오천 원, 네 개 이렇게 잡는 거죠. 그래서 두 개, 뭐 세 개, 네 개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일 번에서 오십만 원, 이 번에서 오십만 원, 삼 번에서 오십만 원 계속 내려와서 뭐 꽝입니다. 올라가니까 이 일 번에서 수익 난 거는 이런 큰 수익이 안 됩니다. 일 점 이에서 삼 점 팔로 가면 돈 안 돼요. 그렇지만은 맨 밑에 영 점 사, 여기 영 점 사공에서 잡은 것은 그러니까 올라가면은 사 점 일이, 열 배 올라가 버립니다. 이, 그래서 제가 같은 금액으로 분할 매수해야 된다는 겁니다. 마티메이법, 매매법. 자, 한번 보시면 만약에 이걸 했다면, 어, 콜 삼백칠십 했다면은 여기서 일 번에서 오십만 원 잡았겠죠. 그럼 또 이 번에서 오십만 원 잡았겠죠. 또 삼 번에서 오십만 원 잡습니다. 그러면은 뭐 A, B 필요 없습니다. C에서 오십만 원 잡은 게 영 점 영일에서 일 점 육이니까 약 백 배 가버리잖아요. 이 오십만 원 잡은 게 오천만 원 되는데 A, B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옵션의 이 매력 잘 생각해 보십시오. 어, 여기서 영 점 일에서 잡다 치자. 영 점 일에서 잡은 게 일 점 육이면 열 배, 열여섯 배 올라가겠지만은 이 번 영 점 영에서 잡은 거는 백 배 올라가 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삼 등분 금액을 균등하게 해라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어, 보시면 그래서 여기 옵션, 아, 마틴메이법에서 여기도 이제 막, 막 장 막판에 프로그램이 이렇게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로그램이 어, 장만 빠지면서 확 빠지겠죠. 이것도 두 시죠. 요럴 때, 요럴 때 쓰는 거죠. 그래서 마티메이법이라는 것은 여기도 매매 있, 여기도 있지만은, 어, 예, 마티메이법 있지만 여기에 설명이 다 되어 있어. 마티메이법. 만기일날 한 방향 분을 매매. 즉 오늘은 상승을 본다면은 주가 상승을 본다면 이렇게 갈 것이다. 여기서 A에서 눌림목 때마다 콜을 잡는 거고, 또 하락으로 간다면 이 B 반등 때 풋을 잡더라. 물론 여러분 쉬운 게 아닙니다. 옵션이라는 것 자체 쉬운 게 아닙니다. 옵션 매수는 여러분 버린다고 생각해야 되죠. 그런데 확률이 좋은 게 뭐냐? 월요일하고 목요일 만기날이 이제 여러분 자주 나오기 때문에 이날은 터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어, 중요한 것은 일반 초보들처럼 소액으로 이렇게 뭡니까? 흔들리면 안 됩니다. 장이 이렇게, 장은 항상 이렇게 지그재그로 합니다. 크게 아무리 하더라도. 그래서 중간에 작은 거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이런 매매는 하시면 안 됩니다. 옵션은 매수만 해야 되고, 아니 나는 베팅을 버린다고 생각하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양매수 여러분 가끔 양매수 수요일 종가에 또는 금요일 종가, 그 다음에 열두 시 전후 만기날 열두 시 전후 이렇게 가격은 얼마죠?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이런 걸 한다는 거죠. 이게 옵션 여러분 매매법 책자입니다. 어, 그래서 어, 옵션, 옵션 매매법 여러분 어, 오늘 같은 날 그런데 요 매매법 필요하신 분은 옵션 영상입니다. 이렇게 카톡 와이케이에스 일삼사로 와이케이에스입니다. 일삼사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금액은 십삼만 원. 여기 보면은 옵션 마티맵, 그럼 옵션 양매수, 양매수, 어, 양매수 이것도 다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 한번 요 영상을 한번 보시면 됩니다. 초록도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어제 같은 경우는 한번 볼까요? 어제는 또 반대로 오늘하고 반대였습니다. 선물 차트가 보시면은 아무리 옵션은 여러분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이렇게 내렸다가 여기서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죠. 이렇게. 그래서 이 B에서 반등할 때도 타겟을 잡고, 물론 여러분 어제는 만기가 아니죠. 오늘이 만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 만기날 이렇게 한다. 그래서 이렇게 열두 시에서 한 시 반 사이에 양매수하는 방법도 있고, 어, 그래서 마티맵 이 추세, 먼저 A 추세. 항상 여러분 파, 하루에 파동은 세 번 정도 논다 그러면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쉬운 것은 아닌데, 어, 보통 항상 잘 보시면 장은 여러분 한 번, 두 번, 이렇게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럼 한 번, 두 번, 세 번. 하루는 하루에 보면 크게 여러분 보통 한 세 번의 파동이 놉니다. 상승 파동 두 번, 하락 파동 한 파동, 한 번. 이렇게 여러분 크게 확률적으로 틀을 잡고, 아, 나는 오늘 손실이 나더라도 옵션은 나는 오늘 뭐 오십만 원씩 세 번 들어가겠다. 또 십만 원씩 세 번 들어가겠다. 나 오늘 틀리면 삼십만 원 손실 나겠다. 백오십만 원 손실 나겠다. 이런 어떤 결정을 내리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 아무 곳에 들어가면 안 좋고, 월요일이라든지 목요일날 옵션 만기날은 이렇게 크게 날 확률이 큽니다. 이거는 여러분 제가 수년간의 데이터를 다 가지고 이천십구 년부터 데이터 다 갖고 있습니다. 어, 그것도 필요하시면 구입하시면은 어, 제가 만기날 복귀 다 있습니다. 자료, 파워포인트 그것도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고. 자, 안심이었습니다.